메이저리그에서 방어율 2위를 자랑하는 현재 리그 최고 수준의 샌디에고 에이스를 상대로 이정우가 미친 스윙으로 안타를 뽑아내자 현장 중계진은 감탄사를 연발하며 극찬을 아끼지 않아 현지 팬들 사이에 이 장면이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저 스윙이 평범해 보이지만 아무나 할수 있는 스윙이 아니다라며 중계진은 흥분하면서 이정우를 상대한 투수는 저 공을 타자 상대로 던졌을 때 이번 시즌 무려 20이닝 동안 거의 안타를 맞은 적이 없는 공이다. 저걸 이정우가 안타로 만들다니 정말 보고도 믿을 수가 없다고 말해 팬들의 궁금증을 자아냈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이정우의 맹활약 더스포츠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는 30일 미국 캘리포니아주 샌디에이고 페코파크에서 열린 샌디에이고 파드리스와 원정 2연전 중첫 번째 맞대결을 펼쳤습니다. 이정우는 이 경기에 앞서 29일까지 108타수 35안타 타율 3마리 푼살리 3업런 16타점 22득점 OPS 0.929를 기록 중이며 지난 24일 미로키 브루어스전 이후 5경기 연속 간타를 기록 중입니다. 이날 샌프란시스코를 상대하는 샌디에이고의 투수는 에이스인 우한익피케타입니다 그는 메이저리그 통산 60승을 올렸고 올시즌 4승 1패 평균 자책점 1.0으로 메이저리그 평균 자책점 2위의 엄청난 상승세를 타고 있는 투수입니다. 주무기는 95마일 전후의 포심 패스트볼인데 초속보다는 종속이 빨라 타이밍을 잡기 어려운 투수인데요. 싱커와 슬라이더를 섞어 던지는데 이 부분을 조심해야 한다고 몇몇 전문가들은 지적했습니다. 1회 초 투아웃의 주자가 없는 상황. 이정우가 첫 타석에 들어섭니다. 현장 중계진은 피케타는 이번 시즌 하이페스트볼을 아주 정교하게 제거하면서 헛스윙을 유도하는 투수라고 말하면서 마지막에 타자 앞에서 떠오르는 라이징 페스트볼이라 주의가 필요하다라고 설명했습니다. 피케타는 초골를 이정호 몸쪽에 95마일짜리 포심 페스트볼을 꽂아 넣어 원스트라이를 잡습니다. 이정호는 초골를 일단 지켜보는데요. 피케타는 유리한 볼카운트를 잡은 후 더욱 공격적으로 투구를 하며 이곳를 스트라이크존 위쪽에 걸치는 95마일짜리 포심 페스트볼을 던지는데 이정호가 이것을 받아쳤지만 약간 타이밍이 늦어서 삼루수 매니마차도에게 잡혀 며 아쉽게 아웃으로 물러납니다. 이 장면을 본 현장 중계진은 피케타는 공의 50%가 패스트볼이라고 말하면서 패스트볼이 95마일 정도 되면 투수의 손을 떠나 포수의 미트까지 들어가는데 약 0.3초다. 지난 시즌 보스턴에서 부진했던 그 피케타가 아니며 올해는 샌디에고에 와 투수판을 밟는 위치를 바꾸면서 완전히 다른 투수가 되었다. 앞에서 만났던 투수들도 대단하지만 피켓타는 메이저리그 방어율 2위에 빛나며 패스트볼로 삼진을 잡는데 일가견이 있는 무시한 투수라고 말했습니다. 일부 팬들 역시 보기에는 그냥 평범한 직구처럼 보이는데 타자 앞에서 떠오르고 방어율도 전체 2위라니 산 넘어 산이라고 말하면서 앞에서 만났던 투수들도 굉장했는데 그 투수들보다 더 뛰어난 투수라는 거 아니냐 말이 안 나온다고 혀를 내둘렀습니다. 샌디에고는 샌프란시스코 선발 투수인 에이스 로건 웹을 이래 말에 두들겨 세 점을 뽑아내 0대3으로 앞서 나가는데요. 사회초 선두타자로 나선 두번아담에스가 솔로 홈런을 때려 한 점을 추격한 상황, 노하우 주자가 없는 상황에서 이정우가 두 번째 타석에 들어섭니다. 현장 중계진은 피케타가 아담에스에게 홈런을 얻어맞는 구종은 포심으로 바깥쪽에 완벽하게 제구된 공이라고 말하면서 샌프란시스코 타자들이 자신의 포심을 노리고 들어와 홈런을 친다는 것을 알면서 또다시 이정우에게 포심을 던질지 귀추가 주목된다고 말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피케타는 이정우를 상대로 초구를 79마일짜리 커브를 던져 원스트라이크를 잡습니다. 이정우는예상외의 공이 들어오자 초구를 일단 지켜보는데요. 일부 팬들은 이정우를 상대로 초구를 포심을 안 던지고 변화구를 던진다고 말하면서 이정우는 메이저리그 방어율 2위의 수가 자신의 주무기를 던지지 못하게 할 정도로 엄청난 타자로 성장했다고 말했습니다. 피케타는 이구를 78마일짜리 커브를 바깥쪽에 살짝 걸치는 미친 재구를 보이고 이것을 이정우는 받아치지만 타이밍이 맞지 않아 삼루쪽 수비 쉬프트로 이동해 있는 마차도에게 가고 1루에서 아웃이 되고 맙니다. 현장 중계지는 마차도가 두세 발짝만 뒤에 있었다면 네안타가될 정도로 바운드가 컸는데 샌디에고 수비 쉬프트가 좋았다. 이정우에게는 아쉬운 상황이라고 말했습니다. 4회 말 샌디에고의 평범한 네안타를 자익수 라모스가 황당한 수비 실수를 하며 상대에게 결정적 기회를 제공하면서 추가 2실점을 하며 스코어가 순식간에 1대 5가 되어 버리는데요. 샌프란시스코는 5회 초투아웃 주자 1루와 2루의 빅 찬스에서 들어선 한번 타자 야스램스키가피켓타의 96마일짜리 바깥쪽에 정교하게 걸치는 포심 페스트볼을 그냥 쳐다보며 루킹 삼진을 당해 결정. 정적 찬스가 무산되고 맙니다 이정우는 6회 초 노아웃 주자 1루의 찬스에서 세 번째 타석에 들어섭니다. 피케타는 이정우를 상대로 초구를 80마일짜리 커버볼을 바깥쪽에 던지고 이것을 이정우가 침착하게 골라내며 원볼이 됩니다. 현장 중계진은 이정우를 상대로 포심 패스트볼로 윽박지르지 못하고 있다고 말하면서 하지만 변하고 위주로만 공을 던지면 이정우의 정교한 타격 기술에 당하고 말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피케타는 이구를 스트라이크 존 아래쪽에 정확하게 들어오는 90마일짜리 커터를 던져 원스트라이크 원볼을 만들자 이 장면을 본 현장 중계진은 정말 잘 던진 커터다. 저렇게 던지면 아무리 이정우라고 해도 건드리기 어려울 것이라고 탄식을 자아냈는데요. 피켓타는 이정우가 변화구에 반응을 하지 않고 얼어붙어 있다고 생각해 3구를 79마일짜리 바깥쪽에 걸치는 커버볼을 던지고 이것을 이정우가 정교한 스윙으로 정확하게 맞춰 중견수 외야 안타를 만들어내며 이후 주자를 홈으로 불러들입니다. 이 장면을 본 현장 중계진은 커브를 기다린 것 같다고 말하면서 스윙하는 것을 보면 허리가 빠진 상태로 바깥쪽 공을 스윙하는 게 아니라 허리가 받쳐준 상태에서 힘을 빼고 스윙을 하는데 저렇게 바깥쪽 존에 걸치 공을 풀스윙을 하는 것이 이정우가 가진 스윙 기술의 뛰어난 점이라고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정우의 맹활약으로 샌프란시스코 가 4대5까지 따라잡자 샌디에고 는 그렇게 잘 던진 피케타를 강판 시키고 다른 투수를 올려 급한 불을 끄는데요. 샌디에고는 메이저리그 1위의 방어율을 보유하는 막강 불펜진을 가동하면서 4대5의 리드를 지켜가는 상황에서 8회 초 선두타자로 네 번째 타석에 들어섭니다. 바뀐 투수 제이스 에덤의 평균 자책점이 0.6경이며 피홈런이 없는 투수인데요. 에덤은 이정우를 상대로 초구를 93마일짜리 높은 포심 페스티벌을 던지지만 이것을 이정우가 지켜보며 원볼이 됩니다. 이정우가 공을 보며 스윙을 하지 않자 에덤은 자신의 주무기인 88마일짜리 체인 지업을 바깥쪽 아래쪽에 정확하게 제구해 꽂아놓고 이것을 이정우가 커트하지만 타이밍을 빼앗겨 공의 아래에 맞아 외앗든 공으로 아쉽게 물러났습니다. 샌프란시스코는 두 점을 더 내주고 경기는 결국 4대7 1차전을 내주고 마라 이정우의 활약에도 불구하고 승리를 가져오지 못해 많은 팬들의 아쉬움을 자아냈습니다. 구독, 좋아요, 좋은 댓글은 불타는 제작 열정을 더욱 불타오르게 합니다. 이상 더 스포츠였습니다.